대부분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런 사건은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냐라고 많이 물어보세요. 근데 이제 크게는 이제 세 가지 측면에서 결정할 수 있는 기준들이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고소가 변호사를 선임해서 되는 고소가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변호사를 선임하시는 게 맞아요. 말 그대로 이건 변호사를 선임해서 고소할 만한 사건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사건의 어떤 무게라든지 어떤 사건의 난이도가 일반인들이 단순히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변호사님을 선임하신 거거든요. 일단 우리 측에서도 거기 대응하려면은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맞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과가 감당되는지를 좀 고민해 보셔야 돼요. 예를 들면은 어떤 공무원이거나 공기업에 다니시거나 뭐 대기업에 있으신 분들은 일정 정도 수준 이상의 벌금형이 나오면은 뭐 승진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또 이것이 만약에 뭐 실형 선고까지 받는 경우에는 회사에서 잘리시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. 그런 분들은 그걸 반드시 막아야 되는 건데, 또 다른 측면에서는 벌금 얼마 내고 나 하더라도 내 인생에서 내 삶에서 지장이 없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사실 그 벌금보다 더 높은 금액의 변호사비를 지출할 수 있는 고민을 좀 하실 필요가 있는 거죠. 세 번째는 이제 전과가 있는지 여부가 되게 중요해요. 전과가 있으면은 어쨌든 실무적으로는 이 사람이 이런 죄를 지었겠거니 해가지고 좀 안 좋은 선입견을 가지고 바라보고 수사가 진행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전과가 있으신 분들은 가급적이면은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수사 과정에서 안 좋은 선입견 때문에 억울한 일들을 또 당하는 부분들을 좀 예방할 수 있는 필요도 있고요.